마태복음 <clears throat> 오 장, 육 장, 칠 장은 산상보훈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동안 가시는 곳마다 하시던 천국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의 핵심이 농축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산상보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은 많은 말씀과 사역을 하셨지만 친히 예수님의 손으로 기록한 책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신구약 성경은 구약이 서른아홉, 신약이 스물일곱, 합해서 육십육 권의 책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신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기록된 것이 성경책입니다. 앞에 있는 모세오경은 모세가 썼고 마태복음은 마태가 썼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직접 손으로 기록하신 책은 하나도 없지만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사실은 성경 전체는 곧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이다라고 하는 사실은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재밌는 상황이 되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그분 자체가 곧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다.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이신 그 로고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굳이 성경을 손으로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구나. 우리 눈으로 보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굳이 책을 쓰시지 않아도 되었다라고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고 또 그들의 기억은 좀 흐릿해지기도 하고요. 또 <clears throat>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기록해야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동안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요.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으라 라고 하는 것이 산상수훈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없군요. 그러면 기억하실 수 있도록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향하는 거룩한 백성들아, 주님의 말씀 듣고 순종하여 좋은 열매를 많이 맺으라. 아멘. 이제 기억하실 수 있겠죠? 예, 천국을 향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으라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산상보훈의 결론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시작되는 부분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유명한 이야기 중에 하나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운데 낙타가 바늘귀에 통과하는 것만큼이나 어렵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성경을 읽고요, 깜짝 놀랐어요. 부자는 절대 천국에 못 가겠네. 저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니 그러면 부자는 천국에 못 들어간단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것은 성경 시대의 상황을 잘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부자들은 천국에 절대 못 들어간다는 뜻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늘귀 하면 우리가 써봤던 그 바늘의 구멍을 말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시대에 바늘귀라고 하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이었고, 커다란 성문을 쾅 닫으면 이제 그 성에 들어가지도 나오지도 못하겠죠. 그런데 그 성문의 큰 문은 아침에 여는 시간에 열고 저녁에 닫는 시간에 딱 닫으면 밤새도록 드나들 수 없지만, 이렇게 쪽문을 하나 딱 만들어 가지고 한 사람 정도 통과할 수 있는 문짝에 뚫어놓은 작은 구멍과 같은 문을 가리켜서 바늘귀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바늘귀가 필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정탐꾼을 내보냅니다. 성문은 닫아놓습니다. 정탐꾼이 가서 적군이 얼마나 가까이 왔는지 보고 들어왔을 때 우리 정탐꾼은 들어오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성문을 다 열 필요가 없이 그 작은 바늘귀라고 하는 문만 열어주면 전화를 하고 왔으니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바늘귀가 열리는 거예요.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바늘귀에 들어가는 때가 또 필요한 때는 언젠가 하면 아주 귀한 물건을 가지고 딜리버리 하기 위해서 낙타에다가 짐을 싣고 문 닫기 전에 문 닫기 전에 가려고 가려고 왔는데 하필이면 시간이 늦어서 성문이 탁 닫혀버렸어요. 근데 또 그 사람이 밖에서 전화를 하는 거죠. 우리가 낙타에다가 귀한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 밤에 꼭 들어가야 됩니다. 성문에 못 들어가면 우리가 밖에서 밤을 새든지 강도를 만날지 도둑을 만날지 모르니까 그 바늘귀 문을 좀 열어주십시오. 그러면 안에서 열어주는 거예요. 사람은 쏙 들어갈 수 있어요. 문제는 뭐죠? 낙타가 들어가기에는 너무 좁다는 거예요. 짐을 싣고 온 낙타가 그 바늘귀와 같은 작은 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상상을 좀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짐을 벗겨야 돼요. 낙타가 짐을 진 채로는 그 몸뚱아리가 그 조그만 구멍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낙타가 짐을 벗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요, 무릎을 꿇어야 돼요. 겸손하게 앞에서 누가 잡아 당겨줘야 돼요. 낙타야, 들어와라. 뒤에서 그 커다란 낙타 엉덩이를 탁 밀어줘야 돼요. 구멍으로. 그래서 겨우 낑겨서 통과하니까 부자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부자잖아요. 아멘. 미국 살면 다 부자예요. 얼마나 부자인지 아세요? 미국에서 한 사람이 사는데 일 년에 팔만 불씩 들어가요. 우리가 벌지 않아도 쓰고 사는 거예요. 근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여러분, 짐을 벗으셔야 됩니다. 무거운 짐을 잔뜩 싸짐어진 채로 이 덩어리 같은 이 짐과 몸이 한꺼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짐은 벗어야 들어갈 수 있고요. 부자도 이 세상의 모든 부유함과 자랑을 내려놓고 금덩어리 한 개도 천국에는 못 가져가시고 가져갈 필요가 없으니 짐을 내려놓고 바늘길을 통과하여 천국에 들어가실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하게 무릎을 꿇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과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 잡아 당겨주는 사람도 있고요, 누군가 우리를 밀어주는 사람도 있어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하는 일에 저항하지 마시고 겸손히 순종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자였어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문을 통과하여 들어갈 수 있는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좁은 길이라도 진리의 길, 바른 길을 갈 때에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십삼 절에 말씀하셨는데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확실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어, 쉽고 편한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짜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친절을 베푸시면 어른이 됐으면 좀 한번 의심해 보셔야 돼요. 믿고 사랑하고 주고 받고 하는 사람들끼리는 괜찮아요. 근데 갑자기 나에게 친절을 베푼다 그러면요, 도대체 뭘 바라고 나에게 친절을 베풀까? 한 번쯤은 의심해 보셔야 돼요. 학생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쉽고 편한 길이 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운동선수가 훌륭한 운동선수가 되어서 승리하기 위해서 쉽고 편한 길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사업에 성공하기 위해서 쉽고 편한 길로 가면 성공하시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장님부터가 쉽고 편한 길로 놀면서 돈 벌려고 하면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더 쉽고 편하게 놀면서 돈 벌 줄로 알지만 같이 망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목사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쉽고 편한 길은 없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예수님 따라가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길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명길을 가시고 생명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신앙생활도 거저먹는 법은 없고 공짜도 없고 쉽고 편한 길도 없기 때문에 반드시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다시 오셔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같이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문 들어가기 전에 거쳐야 할 단계가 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되는데요. 거기서 예수님께서 오른편의 양들과 왼편의 염소들을 갈라놓으신다고 그러잖아요. 이것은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말씀입니다. 옛날에는 한국에서 미국 올 때 처음에는 조금 떨리지만 두 번, 세 번 오다 보니까 내 집 드나들듯이 막 왔다 갔다 하시죠? 요즘에는 쉽지 않습니다. 비행기 타고 왔다고 그래서 미국 안에 다 들여보내주는 거 아니에요. 영주권자라도 확인하고 심사합니다. 혹은 미국에 들어올 수 있는 합당한 자격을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고서 아닌 사람들은 또 심지어 돌아가게까지 하잖아요. 저는 그런 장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천국문 앞에 섰을 때 다시 오실 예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실까? 우리에게 뭐라고 하실까? 하는 생각을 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여섯 가지 일들을 너희가 하는지 내가 지켜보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오른편 양으로 칭찬받은 사람들의 행위가 있는데요. 물론 여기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우리 모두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공로를 쌓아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 믿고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천국 갈 수 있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이런 여섯 가지 행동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드물어요. 많지 않아요. 부족합니다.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신 것이고요. 쉽지 않은 일이고 흔치 않은 일이며 인기가 없는 일이지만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을 하는 자인지 보시겠다라고 할 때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여섯 가지가 뭔가 하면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너희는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너희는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내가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을 예수님 앞에서 당장 듣던 사람도요. 어, 예수님 언제 배고프셨어요? 어, 예수님 언제 아프셨어요? 어, 예수님 언제 감옥에 들어가셨어요? 전 몰라서 못했어요. 그랬거든요.
양들도 염소들도 똑같은 소리였어요. 몰라서 못했다고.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밥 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 밥 먹으러 오면 두말 말고 먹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작게 하실 겁니까? <laughs> 교회 누구든지 밥 달라고 하면 두말 말고 먹여주시기 바랍니다. 더 달라고 그러면 더 주시기 바랍니다. 왜 또 받으러 오냐고 뭐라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럴 때가 있잖아요. 누구는 두 번, 세 번 먹어도 되고 이 사람은 왜 또 받으러 왔지? 예수님 섭섭해 하실 일이에요. 예수님이 목 마르실 때 물을 주셔야 하고요. 예수님이 나그네 되실 때 영접하셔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 같은 인기 스타가 언제 나그네 되실 때가 있습니까? 교회 새가족 오면 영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왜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나그네 되시지 않도록 영접하려고. 지금도 새가족 팀은 매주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새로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영접하며 누구라도 기쁘게 맞이하면 예수님께서 나중에 우리들에게 너희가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영접해 줬으니 고맙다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개인적으로만 적용하지 마시고 우리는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고 이해하며 적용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혀줬다고 하는데요. 요즘 세상에 입을 옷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혀준다는 것은 저는 이렇게 적용하고 싶습니다. 누구든지 주님 앞에 찾아와 믿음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을 덮어주시고 가려주십시오. 우리의 수치와 허물과 과거의 삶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 이상한 습관이 있는데요. 내가 아는 것을 말을 안 하면 못 견디는 무슨 병에 걸렸나 봐요. 그 사람한테 직접 얘기하지도 않고 딴 사람에게 가서 알어? 알어? 이거 알아? 저 사람 이런 사람인 줄 알아? 그거는요, 헐벗었을 때 옷을 입히는 것이 아니라 빨가벗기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부끄럽게 제대로 옷도 갖춰 입지 못했을 때에 너희는 나를 감싸줬어.
덮어줬어, 가려줬어, 보호해줬어, 모른 척 해줬어, 있는 그대로 받아줬어. 예수님 앞에 칭찬받으며 오른편에 서는 양들로 인정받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과 공동체라면 성도 모두의 삶에 대해서 과거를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마시고요. 알아도 모른 척 하시고요. 누가 수근수근 하려고 그러면 그거 안 된다 라고 가르쳐 주셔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칭찬받으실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열매 맺기 위해서는 우리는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열매를 보아서 나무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일나무를 한 번이라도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좋은 열매 맺는 나무는 나무 자체가 좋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거예요. 몇 년 전에 어느 장로님께서 저에게 여러 해 지나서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 감이었는지 대추였는지 과일을 마당에서 따서 주셨어요. 그래서 장로님한테 그 과일을 받아서 먹었는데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장로님, 도대체 장로님 댁 마당의 과일은 왜 이렇게 맛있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물도 많이 줘야 되고 양분도 잘 줘야 되고 그 나무를 잘 지키고 있어야 좋은 열매가 나오는데, 게다가 또 저한테 주시는 거니까 그 중에 맛있는 거 골라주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나무가 좋아야 한다는 사실을 배웠어요. 예수님께서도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건데요. 우리가 다 이 가을에 좋은 열매 맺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 원치 않습니까? 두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하나는요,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건강하게 해줘야 됩니다. 자양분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그 나무가 열매 맺도록 만들어 놓지도 않고서 열매를 기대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나무 만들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단단한 결합과 연합을 항상 유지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원줄기에 붙었다 뗐다 붙었다 뗐다 하면 맺을 수 있겠어요? 못하죠. 예수님은 원줄기 나무 기둥이시고 우리는 예수님에게 딱 붙어가지고 계속적으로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뗐다 붙였다 하면 안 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 나오신 건 잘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영혼에 공급해 주시는 영적인 자, 자양분들을 끊임없이 공급받으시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요, 아무리 양분을 잘 줘도 벌레 먹으면 소용없어요. 병들면 소용없어요. 환경이 지저분하면 좋은 열매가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 보시면 세례 요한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그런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고 벌레 먹고 썩고 오염되고 나무 자체가 병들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좋은 열매를 맺는 데까지는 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면 좋은 열매 맺을 수 있는 좋은 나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품의 열매와 행위의 열매로 믿음의 증거를 삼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시면 우리가 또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누굽니까? 우리들이에요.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막 힘들어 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하는 게 다 보여요. 얼마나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수고 많으셨습니까? 또 연세 드신 분들을 보니까요, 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을 오래오래 살아오시다 보니까 좀 이렇게 짐에 눌리시는 것 같아요. 저도 느껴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왔잖아요. 그때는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짐진 자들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쉼을 얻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의 성품, 인격 배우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벗어야 할 무거운 짐이에요. 세상의 근심도 있고 경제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관계의 문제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방법으로서 가르쳐 주신 모델이 되시는 내용을 보니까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으면 아, 우리의 짐도 가벼워진다는 뜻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온유하심과 겸손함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저는 어제 토요일 아침 디모데 후서 말씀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 때문에 은혜 받았어요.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사람은 잘 안 변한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이 쉽게 변하나요? 안 변하나요? 잘 안 변하죠. 자꾸 물어봐서 대답하기 싫으세요? <laughs> 사람이 잘 안 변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제가 잘 안 변해요. 젊었을 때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저는 그냥 맨날 그 모양인 것 같아요. 그런데요, 주 안에서 은혜를 받으면 조금 변화되는 건 분명히 있어요. 우리는 사람이 변화되는 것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저는 목회자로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제 자신에게도 포기하지 않고요, 누구에게든지 변화될 수 있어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편이에요. 사도 바울이 어저께 디모데 후서에 쓴 말씀을 보니까요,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신앙을 키우고 함께 신앙생활했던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서 떠나갔대요. 다 버리고 고마운 줄도 모르고 사도 바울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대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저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그 말씀을 읽으면서 야, 사도 바울도 변했구나. 옛날 같으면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요. 속으로 씩씩거리든지 다 소용없어, 다 필요 없어, 나만 열심히 하면 됐지, 안 따라오면 따라오기 싫으면 관둬, 그럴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 변화됐어요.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도록 변화됐어요. 그러니 디모데 후서를 쓰던 사도 바울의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없었겠죠. 왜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에게 와서 배워라 라고 했는데 배워가지고 바뀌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따라 여러분들의 마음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에게 오셔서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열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같이 공부했는데요. 이미 말씀드렸지만 어떤 공로와 결과를 가지고 구원받거나 천국 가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나무가 먼저 되었기 때문에 그 결과와 현상으로서 아름다운 열매도 맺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에게 항상 붙어 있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에게서부터 떨어지거나 멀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십시오. 벌레 먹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썩어가도록 오염되도록 과일나무 옆에 지저분한 게 있으면 여러분 과일나무 따기 위해서는 그 나무를 내버려 두실 겁니까? 아닙니다. 물도 줘야 되고요, 양분도 줘야 되고요, 벌레도 잡아야 되고요, 썩지 않게 지켜야 되고요, 새가 와서 뺏어가지 않도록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보호하여서 갈보리믿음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 다시 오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으며 우리 삶의 아름다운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